지고 있노라. 오로지 상제의 권능만을 믿고 따를 뿐이지 진리라는 것이 없노라. 상제의 법은 자연의 이치, 수리를 이루며 이를 인간계에서는 법에 맞추어 써야 하며 맞추는 것 자체가 도이노라. 앞으로는 인존시대가 펼쳐질 것이며 모든 고난이 사람으로부터 나오니라. 모르면 행하기가 어렵고 알면 쉬우니라. 지금 세상에서 평화, 인권을 주장하나 대순의 진리가 아니고서는 평화, 인권이란 있을 수가 없노라. 즉 모든 권리는 사람이 다 가지게 된다는 말이노라. 상제는 모든 인존 도수를 해원상생 도수로 봐놓았노라. 실이 오기 전에 허가 먼저 동하니라. 이를 난도 난법이라 하노라. 선천경 시대에는 모든 고난이 하늘에 있었으나 후천경 시대에는 땅에 있노라. 그리하여 모든 것은 땅에 맞추어서 행하는도다. 앞으로는 모든 고난이 사람에게서 오노라. 해원상생이란 서로 이해하고 고맙고 감사하다는 마음으로부터 서로 화합하는 것을 말하노라. 그것을 모르면 오해가 풀리지 않아 해원이 되지 않노라. 해원상생은 서로의 힘을 빌리지 않으면 안 되니라. 서로의 힘을 빌려 고맙다는 마음을 가지면 화합이 저절로 이루어지고 척이 풀리고 해원이 되노라. 상제는 억조창생의 영혼들의 아픔을 달래면서 인간계의 묵은 논란이 풀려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노라. 인권, 인존이 우리의 진리가 아니면 안 되니라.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없어진 것이 많고 새로운 것이 많지 않은가. 즉 지금은 인존시대, 지존시대이노라. 지천태계이노라. 이 말은 앞으로의 운은 땅운이 더 크기 때문에 그것은 음의 기운이 돈다는 것이노라.
상제를 호칭해서 삿된 짓거리를 하는 자, 천자를 도모하는 자는 다 정이 될 것이니 만수도인은 허영심과 망심을 경계해야 하노라. 개벽이 언제 펼쳐질까는 아무도 모르고 신명도 모르니라. 오직 상제만 알고 있노라. 너희들이 상제가 펼치는 후천 성경시대가 얼마나 좋은 줄 알면 선 자리에서 그대로 사흘 밤낮을 껄껄껄 웃다 죽을 것이노라. 만수 도인들이 후천에 대해서 아무리 상상, 공상, 망상을 다하여도 이는 해운대 바닷가의 모래알 하나 같은 것이노라. 헌 집을 허물어야 새 집을 지을 수 있노라. 만수 도인들은 가정화합에 우선적으로 힘을 써야 하노라. 그리하여 솔선수범하는 도인으로서 사회의 모범이, 모범임이 되어야 하노라. 즉 가정화합을 우선해야 하며 자녀 교육에 성실을 기하고 사회의 도덕을 힘써 준수해야 후천경 시대의 기반이 돈독해지노라. 후천경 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만사를 활을 다루듯이 해야 하노라. 활을 너무 성급히 당기면 활이 꺾여지나니 진듯이 당겨야 하느니라. 상제의 도는 삼계의 대도라. 세계 어느 종교든지 모두 무극과 태극의 근원에서 흘러나온 지류니 유교, 불교, 서교 또 다른 지류들을 탓할 것은 없노라. 그들이 어느 지방신이나 문명신을 믿은 것도 틀린 말은 아니다. 단지 애석하게도 지방 방백에게 하는 충성보다 군주에게 하는 충성이 더 큼을.